척 보면 앱니다의 주인공 코미디언 황기순 씨가 달라스 한인동포사회에 웃음보따리를 선사했습니다. 황기순 씨는 지난 오일 토요일 오후 일곱 시 캐롤튼에 소재한 ELI 콘서트홀에서 열린 황기순 코미디쇼에서 삼백여 한인 관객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한인 전용극장 씨네 오아시스 주최로 열린 이날 공연에서 황기순 씨는 필리핀 원정 도박으로 자살의 문턱을 넘나들었던 자신의 과거를 소재로 웃음과 감동 그리고 희망의 쇼를 펼쳤습니다. 무대에 오른 황기순 씨는 먼저 유재석, 박명수, 엄용수 등 동료 선후배 연예인들과의 일화를 소재로 변함없는 입담과 재치를 관객들에게 선보였습니다. 황기순 씨는 두 차례 이혼한 바 있는 선배 코미디언 엄용수 씨가 지역사회를 위해 봉사하는 기부천사로 잘 알려져 있다고 밝히고 엄용수 씨는 사회를 위해 아내를 두 명이나 기부했다고 말해 관객들로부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때론 육두문자를 섞어가며 스탠드업 코미디 형식으로 공연을 풀어갔고 중장년층과 노인들이 주를 이룬 관객들은 황기순 씨가 punchline을 날릴 때마다 웃음과 박수로 반응했습니다. 한편 황기순 씨는 자신이 필리핀에서 절망의 시절을 극복하고 바로서게 된 사연을 소개하며 관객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황 씨는 필리핀에 있는 동안 어떤 방법으로 죽을까 매일 고민하던 중 두 팔이 없는 한 장애인이 해변가에서 즐겁게 춤을 추는 모습을 보며 나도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고 전했고, 이후 십사 년간 실천한 자전거 사랑 대장정을 통해 이천십사 년 나눔 국민대상 대통령상을 수상했으며 앞으로도 희망을 나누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황기순 코미디쇼에 참석한 관객들은 예전에 텔레비전으로만 봤던 황기순 씨를 직접 보게 돼 즐거웠다며 재미있는 공연으로 모처럼 크게 웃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여기 달라스니까 어, 다른 지역에 계신 분하고 여러분들은 다 달라스 달라 보여요. 달라스. 예, 교민 여러분들끼리 좀 서로 끈끈하게 해서 뭐 형제는 아니지만 뭐 조금 어려움을 좀 같이 나눌 수 있고 그런 뭐 동포애가 좀 어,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 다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또 더 잘 될 수 있도록 앞으로 노력하는 모습으로 어, 항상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달라스 꼭 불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